안녕, 세길교회 친구들, 병 선생님이에요. 모두들 잘 지내고 있나요? 자, 오늘도 재밌는 요점 정리 영상을 볼 건데 다들 준비됐나요? 아, 안 들려, 안 들려. 더 크게. 준비됐나요? 오케이. 자, 그럼 요점 영상 정리로 가시죠.
친구들 안녕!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복의 통로로 세우시고 그를 통해 큰 민족을 이루겠다고 약속하신 거 다들 기억하지? 아니, 근데 이게 무슨 일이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그의 아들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고 하셨어. 이삭은 아브라함이 100살, 무려 100살에 낳은 소중한 아들이었어. 그렇지만 아브라함은 묵묵히 하나님 말씀에 곧바로 순종했어. 그리고 이삭을 번제로 바치려고 한 그 순간
그 아이에게 손을 대지 말아라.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보니 수풀 속에 숫양이 있었어. 하나님께서 그의 순종의 믿음을 보시고 미리 제물을 준비하신 거야. 아브라함은 이렇게 외쳤어. 여호와 이레, 여호와 이레. 여호와 이레는 하나님께서 미리 준비하신다는 뜻. 맞아. 이 말은 이때 아브라함의 고백에서 시작된 말이야. 우리 친구들에게는 무엇이 여호와 이레일까? 모든 게 다 여호와 이레야. 하나님께서는 우리 눈에 보이고 보이지 않는 모든 것을 미리 다 준비해 두신 거야. 자, 그럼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고백해 볼까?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준비하신다. 아멘.